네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. 어, 이거 선물 받은 잠깐만요. 죽여주죠? 와, 이거 끝나버리죠. 여러분 어때요? 제가 며칠 전에도 선물 받고 그, 그, 막 바로 막 이어서 막 연달아 행운이 따라줬잖아요. 또 오늘도 선물 받았으니까 연달아 행운이 따르지 않을까. 또 명절 전이고 하니까 어떻게 생각하신가요? 아, 다 끝나버리는데 이거. 어? 하기 쉽게 얘기해서 도박해서 여기에다 따, 도박해서 딴 돈을 여기다 집어넣어라 이 소린가? 이거 한 오만 원짜리 어? 한 삼십 묶음은 들어가겠는데 일억 오천 원 다 쓸어 담갔는데 여기다가? 이야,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? 조두순이하고 조두순 마누라가 좋아하는 킹크랩 먹으러 갑니다. 어, 조카들 만나기로 했어요. 어제도, 어제도 막 갈비 먹었는데 오늘은 킹크랩. 어제도 쏘고 제가 오늘도 쏘기로 했어요. 용돈도 주고 하니까 좋아서 막. 여러분, 아, 아, 좀 좋은 일이 이렇게 선물도 받고 하니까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. 자, 여러분 버스 아직 안 와요. 자, 아, 똥따 조두순 쓰레기도 킹크랩 얼마나 어, 오늘 제가 킹크랩 먹고, 아니구나, 버스가 다른 버스네. 킹크랩 먹고 소감 알려드릴게요. 어, 조두순이가 길거리에서 뒤지게 처맞을 수 있는데 얼마나 많이 그걸 사 먹고 싶으면 갔겠습니까? 한번 모르겠어요. 조카들도 안 먹어봤다는데 킹크랩 비싸서인가요 몰라도 안 먹어봤다. 한번 오늘 먹어보고 킹크랩이란 게 뭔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무튼 행운이 여러분들 빵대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항상 행운이 따르시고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로또 당첨되시고 토토도 당첨되시고 도박에서 부자 되 따가지고 어, 부자 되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였습니다.